여러분, 희소가치라는 말을 아시죠? 드물 희자, 적을 소자, 값가자, 값치자를 합친 사자성어로서 무언가가 드물고 적을수록 그 가치가 더 올라가게 되는 것을 가리킵니다. 왜 다이아몬드가 그렇게 비싸겠습니까? 그것이 아름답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사실 다이아몬드의 빛이 참으로 영롱하고 아름답긴 하지만 모조 다이아몬드도 저 같은 사람 눈에는 별 차이 없이 아름답게만 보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이 유리나 철보다 더 재질이 단단하고 강하기 때문에 그렇겠습니까? 그것도 사실이긴 하지만 오늘날 합금 기술로는 다이아몬드보다 더 단단한 재질을 만드는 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다이아몬드가 그처럼 비싼 물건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그것이 아름답거나 단단하다는 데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주 희귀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길바닥에 밟히는 자갈 같은 것이 모두 다 다이아몬드라면 물론 아름다우니까 장식품으로 쓰고 단단하니까 공업용으로 잘 쓰긴 하겠지만 아무도 그것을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주고 사지는 않을 것입니다. 즉 물건은 희귀할수록 그 가치가 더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사람이 드물수록 그 사람의 가치는 더 높아집니다. 같은 능력을 가진 사람, 같은 기술을 가진 사람, 같은 학식을 가진 사람이 적으면 적을수록 그 사람의 가치는 더 높아지는 것입니다. 모든 프로 선수들이 다 한 시즌에 홈런 50개씩 정도는 평균적으로 때린다면 넥센의 박병호 선수가 그렇게 고액 계약금을 받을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모든 주부들이 다 초밥을 한 개 3초 만에 만들 수 있으면 일식 주방장들은 좋은 연봉은커녕 일자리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대학 교수들이 상대성 원리 같은 위대한 학설을 똑같이 발표하면은 그 해의 노벨상은 누구에게 주어야 될지 모르게 될 것입니다. 사물과 마찬가지로 사람 역시 같은 실력, 같은 수준의 사람이 희귀할수록 그 사람의 존재 가치는 그만큼 더 높아지기 마련인 것입니다. 이번 동기수양회 중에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라는 메모 쪽지를 운동원들에게 돌린 프로그램이 있었나 봅니다. 제가 어제 언젠가 그 메모 쪽들이 담긴 상자를 우연히 보고 그중에 몇 장을 읽어보았는데 수양의 조편성을 왜 이렇게 해놓았어요? 라고 불만을 토로한 운동도 있고, 연애는 왜 하면 안 되나요? 라고 이성교제에 대한 조언을 듣고 싶은 운동원도 있었습니다. 요즘 어떤 세상에 연애하면 안 된다는 이런 전근대적인 말을 하는 부모나 선생님이 있죠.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당연히 됩니다. 예, 많이 하세요. 단지 건전하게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그 중에 제일 압권은 모든 게 다 귀찮아요 라는 쪽지였습니다.
그 운동원이 귀찮다고 말한 것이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하고 질문하면서 쪽지를 써내라 하는 그것이 귀찮다는 말인지, 아니면 동기수양에 억지로 끌려오다시피 해서 이런저런 예배시간, 새벽기도, 특강, 프로그램 등등에 참석해야 하는 것이 귀찮다는 뜻인지, 아니면 혹은 아예 훨씬 더 근본적으로 아예 내 인생 자체가 귀찮다라고 자신의 삶과 현실 전체로부터 도피하고 싶다는 그런 뜻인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솔직한 것만 틀림없는데 다음부터는 구체적으로 뭐가 귀찮은지를 분명히 말해주면은 아마 특강 강사님들도 잘 대답해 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날 점심때 이성환 목사님께서 그 메모 쪽지 가운데 저에게 대해서 질문한 것이 하나 있었다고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도대체 무슨 질문이냐고 물어보았더니 이 목사님께서 그 운동원이 저에게 대해 질문을 세 가지를 했다고 이렇게 전해주었습니다. 첫째는 석기현 목사님이 제일 좋아하는 과목이 무엇이었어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그게 왜 궁금하죠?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이 자리에서 대답을 해드리면 저는 당시에 국민학교, 즉 오늘날 초등학교 다닐 때 국어를 좋아했고 중학교 때는 요즘 물리라고 말하는 물상을 좋아했습니다. 국민학교, 물상 이런 단어 들으니까 여러분은 이거 뭐지? 개그의 쉰 미래를 보는 느낌이야, 이런 생각이 드시죠? 그 운동원의 다음 질문은 석 목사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이게 뭐지? 우리 운동원들 눈에 내가 정말 개콘의 쉰미래에 나오는 김대희같이 보이는 것일까? 하는 그런 공포감이 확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운동원 여러분, 숙녀한테와 마찬가지로 저 같은 노신사한테도 그런 질문을 하는 게 아니에요. 특히 저처럼 나도 이제 3년만 지나면 벌써 환갑이구나 하고 걱정을 하고 있는 사람한테 나이를 묻는 것은 엄청난 신뢰예요. 그래서 제가 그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절대로 대답해 줄 수가 없어요. 근데 마지막 세 번째 질문이 점입가경이었습니다. 석기현 목사님 결혼을 하셨나요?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아니 제가 어디를 봐서 아직도 결혼 못하고 살 사람처럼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래봬도 우리 경향교회에서는 목양실의 장동건이라고 자타 공인하는 사람이에요. 지금 청년이 된 어떤 대학부 여학생이 몇 년 전에 페이스북에서 자기를 가리켜서 샬롬 대학부의 김태희라고 소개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그 누구라도 내 앞에서 여신 김태희 모독하면 가만 안 둔다고 제가 어제 말했죠. 그래서 그 여학생한테도 당장 네가 대학부의 김태희면 나는 목양실의 장동건이다 하고 이렇게 댓글을 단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그게 제 별명으로 아예 공인되어 버린 것을 보면은 저는 절대로 제 자랑하려고 한 말이 아니에요. 그냥 그 여학생한테 김태희의 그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한 말인데, 이상 우리 경향교회 교인들이 다 제가 목양실의 장동건이라는 사실에서 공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처럼 잘생기고 멋진 이 완소남을 여자들이 지금까지 노총각으로 가만히 살도록 가만 버려둘 리가 있겠어요? 그림 한 푼도 없죠. 저는 당연히 결혼했습니다. 슈퍼모델처럼 예쁘고 천사처럼 착하고 미국에서 유수한 대학교 영문학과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한 등 그야말로 엄친 딸 같은 이지양이라는 분과 결혼해서 아들을 낳고 그 아들 영은이가 벌써 올해 우리나라 나이로 30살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어디까지나 품절남이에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여러분 가운데 아 하는 소리가 있을 줄 알고 제가 우리 여자 S.F.C 운동원들이 꼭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나는 석기현 목사님 같은 남자 찾아서 결혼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 마음 가지면 평생 시집을 못 가요. 왜냐하면 세상에 저같이 완전 소중한 남자는 절대로 다시 없거든요. 안 그래도 우리 경향교회에 지금 노처녀가 되어가면서도 저는 담임 목사님 같은 분을 만나면 곧 결혼하겠습니다 라고 공공연히 말하는 여자 청년이 한 2명 있습니다. 그 소리 듣고 제가 펄쩍 뛰었어요. 너 시집 안 가려고 작정을 했니? 나 같은 남자가 세상에 어디 다시 있다고 그런 말을 하고 있니? 눈을 낮춰도 한참 낮춰야 돼. 제가 진심으로 충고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저희 말을 듣고 겸손하게 눈을 아주 낮추어 가지고 어떤 남친과 만나서 교제를 시작하고 있는데, 다른 한 명 아직까지도 담임 목사 같은 남자를 만나겠다는 헛된 꿈을 버리지 못하는 바람에 지금까지도 변변한 남친 하나 없이 점점 더 노처녀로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여기는 S.F.C 운동원들만이라도 그처럼 실현 가능성 제로에 불과한 목표를 절대로 세우면 안 됩니다. 자, 이제 제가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석기현 목사님의 자뻑 증세는 픽션일까요? 논픽션일까요? 논픽션이에요. 석기현 목사님 왕자병은 그냥 컨셉일까요? 리얼리티일까요? 리얼리티예요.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주관식 문제인데, 석기현 목사님 같이 멋있는 남자는 이 세상에 극히 드물다, 그에 찾기 힘들다라는 사실을 사자성어로 하면 아까 뭐라 한다 그랬죠? 희소가치. 어떤 사물이나 사람의 수가 적으면 적을수록 그 가치는 더욱 올라간다 라는 사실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접니다. 이제 진지하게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펼치고 있는 창세기 18장에 보면 바로 그런 희소가치를 진짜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바로 아브라함이 소돔성을 위해 하나님께 간구할 때 나온 의인 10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소돔성을 멸하러 오셨다는 말씀을 아브라함에게 들으신 순간 아브라함은 당장 소돔성에 살고 있는 자기 조카 롯을 염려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라고, 하느님, 그 성에는 하나님 잘 섬기는 의인들도 살고 있는데 그들도 함께 멸망시켜버리겠다는 말씀입니까? 하면서 소돔성을 위해 간절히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처음에는 의인 50명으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뜻밖에도 그래, 소돔성에 의인 50명만 있으면 내가 그 성 전체를 다 봐주겠다 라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너무 간단하게 응답해 주시니까 좀 더 숫자를 깎아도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는 45명, 40명, 30명, 20명으로 차츰차츰 숫자를 줄여가다가 마지막에는 10명까지 그 선을 끌어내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의인 딱 10사람. 이 숫자는 아브라함이 어찌하든지 소돔성에 살고 있는 그의 조카 롯과 그의 가족들을 살려보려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해서 약속을 받아낸, 혹시 더 깎아내리면 하나님께서 화를 내실까 벌벌 떨면서 간신히 받아낸 숫자였습니다. 어쨌든 그 숫자가 10명까지 내려갔을 때 아브라함은 더 이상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중지했습니다. 정말이지 그보다 더 내린다는 것은 염치 없는 일이었을 뿐 아니라 아브라함 생각에는 그 큰 소돔성에 최소한 의인 10명 정도는 충분히 있겠지 하고 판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아브라함의 추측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소돔성에는 의인이 10명도 못 되었던 것입니다. 사실 롯의 가족들까지도 모두 다 그 의인의 숫자에 포함되지는 못했습니다. 나중에 나오지만 롯의 사위들은 자기 장인이 전해주는 소돔성 멸망의 경고를 듣고도 코웃음만 쳤습니다. 롯의 아내는 절대로 뒤돌아보지 말라는 천사의 말을 거역함으로써 소금 기둥이 되고 말지 않았습니까? 그처럼 큰 대도시였고 그 안에 수많은 백성들이 살고 있었지만 소돔성은 겨우 10명의 의인 숫자를 채우지 못한 까닭에 온 성이 다 유황과 불의 비로 멸망을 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실 얼마나 큰 자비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그 많은 백성들 가운데 단지 10명의 의인만 있었어도 그 악한 소돔성 전체를 다 기꺼이 용서해 주려 하셨는데 그 10명이라는 숫자에도 턱없이 모자랐던 것입니다. 오래전의 일이지만 일본의 기독교 지도자 약 40명가량이 경향교회를 방문해 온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당시 일본에 있던 우리 선교사님의 교회를 통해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가 경향교회를 직접 한번 보고 싶어서 찾아왔던 모양입니다. 그때 경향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던 서원태 목사님께서 그 일본의 기독교 지도자를 만나 영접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일본이 왜 안 망하는지 참 이상합니다. 일본은 전 세계에서 제일 가는 우상숭배 국가가 아닙니까? 가는 곳곳마다 절들이 세워져 있고 온갖 종류의 미신들이 전국에 철철 넘치고 있습니다. 게다가 제2차 세계대전의 전범이고 숱한 무고한 양민들을 학살했을 뿐 아니라 신사참배를 강요하고 기독교를 핍박했던 국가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도 벌써 받아 이미 망해버렸어야 할 그 일본이 신기하게도 지금까지 망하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그냥 살아있는 정도가 아니라 세계에서 1, 2등을 겨루는 경제 강대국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일이 아닙니까? 라고 서원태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후에 서원태 목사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이으셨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여러분 때문입니다. 여러분 같은 소수의 기독신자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옛날 소돔성 같은 일본에서 10명의 의인으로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본에는 기독교인 숫자가 인구에 비해서 굉장히 적습니다. 서원태 목사님 바로 그것을 두고 한 말씀입니다. 계속 말씀하시기를 일본은 바로 여러분 같은 극소수의 기독신자 때문에 지금까지 하나님의 멸망을 받지 않고 살아남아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모든 일본 국민들 가운데서 여러분이야말로 가장 귀중한 존재입니다. 마땅히 멸망당했어야 할 여러분의 조국 일본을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으로부터 지금까지 보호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여러분 같은 의인 10사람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듣던 그 자리에 있던 일본 기독 신자들이 다 눈물을 뚝뚝 흘렸습니다. 어디 일본만 그런 의인 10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나라도 꼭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이 하는 꼴들을 보면 정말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아직도 존속하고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신기합니다. 건국 초기에는 분명히 민주주의 국가로 출발했지만 곧 군사 독재 정권이 들어서면서 20년 가까이 정치 발전을 막았습니다. 그처럼 거대한 문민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국민에게는 IMF라는 엄청난 경제적 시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진 정권을 통해서는 김정일에게 달러와 쌀을 갖다 바치고 원자폭탄까지 만들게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셔서 작년 말에 헌법재판소를 통해 일단 해산되긴 했지만 이 대한민국 안에서 내전을 일으켜서 무력적화 통일시키겠다는 명백한 종북 좌파 정치인들이 버젓이 국회의원 배지를 달고 국민으로부터 세금을 받아 정당 지원금으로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나라가 그래도 아직 망하지 않고 있는 것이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일 아닙니까? 이 나라에 들끓고 있는 이단 목사들, 좌파 목사들이 저지른 죄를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래 참고 계시는 것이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미국 이민사회에서는 특별히 사역하는 교회도 없이 그저 목사라는 명함만 가진 사람들이 미국 시민권을 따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북한 선교 어쩌고 하는 미명 아래 뻔질나게 북한을 드나들고 있는 사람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 정치 목사들이 사실은 온갖 친북 정치 활동을 벌이고 적그리스도 세력인 공산주의자들의 앞잡이 노릇이나 하고 있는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우리에게 심판의 날을 늦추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나라 사회가 온갖 음란한 문화를 받아들이고 개발하는 데는 그야말로 최선진국처럼 되고, 이 나라의 10대 청년들이 그런 성인 문화에 일찍 눈을 떠서 어른 뺨치도록 노는 모습을 보아도 그렇습니다. 정말 어떻게 대한 사람 대안으로 길이 보존이 될 수 있는지, 어떻게 우리나라 좋은 나라라고 어린이들 동요가 나올 수 있는지 도저히 알 도리가 없습니다. 어른들은 마치 10대에게 학비 보태주는 좋은 일을 하는 것처럼 원조 교제라는 희한한 짓을 하고, 고등학교 학생들이 밤에 술집이나 유흥가에서 일해서 용돈을 벌어서 작업 그것을 두고 자급자족하는 능력이라고 자랑하고 있는 이 사회가 도대체 소돔과 고모라보다 뭐가 나은 것이 있다고 아직까지 멸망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이 대한민국에, 이 조국에는 그래도 의인 10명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의인은 악인과 함께 멸하실 수 없으신 하나님께서 이 영적으로 사상적으로 난장판이 되어 있는 조국에서 그래도 10명 이상의 의인들을 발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직까지는 그래도 하나님께서 참으실 만큼의 참된 기독신자 숫자가 이 대한민국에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이처럼 자유롭고 행복한 가정과 사회와 학창시절과 교회 생활을 지금 이 순간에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미래에도 계속 이렇게 지켜진다고 아무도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역시 의인이 점점 더 줄어들어서 10명에서 1명만 모자라게 되어도 하나님께서 당장 징벌을 내리실 것이 틀림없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런 까닭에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의인 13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의 각 지교에서는 SFC를 통해 여러분을 지금까지 의로운 학생신앙운동원으로 키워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 한 명 한 명 얼굴을 보아서라도 우리나라를 보호하사 만세하도록 해주시기 위하여서 이렇게 동기수양회로 모여 그 소수의 의인 10인이 되도록 특별 훈련을 시켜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나라의 학원가와 사회에 꼭 필요한 그 의인들, 이 조국과 조국의 교회에 꼭 필요한 그 의인들을 가리켜서 10인의 서클이라는 이름을 붙이고 싶습니다. 이 서클은 학교 교무실에 가서 허가를 받지 않아도 좋습니다. 문공부에 등록하고 인가받을 필요도 없습니다. 모여서 무슨 발기총회를 하고 회칙 따위를 정할 필요도 물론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여러분이 나아가게 될 사회에서 바로 이 신비한 신앙 서클, 이 의로운 영적 비밀 결사단체를 조직하고 끝까지 그 클럽에 속한 소수의 의인으로 남아있으면 됩니다. 아무리 여러분처럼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살려고 하는 친구나 동료가 지극히 드물다 하더라도 여러분은 그 의인 10인의 서클에 절대로 탈퇴하지 말고 끝까지 남아있어야 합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10인의 서클 회원이 되는 방법을 몇 가지 대표적인 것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월요일에 학기말 시험에 있어도 혹은 고등학교 3학년 대입 준비반이 되어도 주일날 예배 시간만큼은 절대로 한 번도 빼먹지 않는 소수의 중학생, 극소수의 고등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학교의 식당에서 학교 점심 식당에서 음식을 앞에 두고 곁에 친구들이 이상하다는 눈초리로 보더라도 여러분 혼자 두 손을 모으고 머리를 숙이고 감사 기도를 드릴 줄 아는 친구들 눈에는 아주 별나게 보이는 소수의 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용돈이나 아르바이트를 해서 번 그 적은 돈을 가지고도 반드시 11조를 드릴 줄 아는 의로운 소수의 학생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서도 욕이나 상스러운 표현을 절대로 쓰지 않는 이 나라 사회에서 아주 보기 드문 소수의 의로운 청소년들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대학부 S.F.C 운동원 여러분은 대학교 들어간 후에 오히려 고등학교 때 입시 준비할 때보다 훨씬 더 열심히 공부하고 시험 시간에 부정행위를 절대로 하지 않는 소수의 의로운 대학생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명실공히 최고등 수준의 전공 학문과 교양 과목들을 배우면서도 성경 말씀의 진리에 대해서는 1.1획도 의심하지 않고 확신하는 이 시대에 정말로 찾아보기 힘든 진짜 지성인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종북 좌파에게 이미 세뇌된 학생운동권이 판을 치고 있는 가운데서도 공산주의가 기독교의 명백한 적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자각할 줄 아는 이 의인 10인의 서클의 회원으로 끝까지 남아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많은 기독신자 대학생들 가운데서도 개혁주의 신앙을 계승하는 외로운 길을 오히려 자랑스럽게 따라갈 줄 아는 그 신앙을 가지고 학원과 조국과 세계를 복음화하겠다는 사명감 때문에 가슴이 뜨끈뜨끈할 줄 아는 정말 희귀하고도 희귀한 기독 대학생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사회에 진출할 때에도 여러분은 변함없이 의인 10인의 서클에 남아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건전하고 행복한 이성교제를 하면서도 결혼하기 전까지는 육체의 순결을 꼭 지키는 이 시대에 정말 점점 더 극히 드물어지고 있는 의로운 청년 처녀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은 꼭 술자리에서 만나야 말이 통하겠다는 거래처 사람이나 퇴근 후에 꼭 1차, 2차, 3차까지 같이 돌아야 직장 동료로서 가깝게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자리를 피할 줄 아는 정말 드물고 드문 의로운 사업가, 의로운 직장인이 되어야 합니다. 음란한 웹사이트나 이 주소도 모르는, 아니 인터넷 채팅을 할 때에도 음탕한 농담조차 입에 담지 않는, 정말 요즘 눈 씻고 찾아보아도 점점 찾기 힘든 의로운 문화인이 되어야 합니다. 반공이란 말조차 벌써 사전에서 사라지고, 아니 반공이란 말만 해도 욕을 바가지로 먹고 있는 이 암담한 조국의 현실 사회에서 반공이 아니라 승공, 멸공 정신으로 철저하게 무장된 씩씩하고 용감하고 믿음직한 청년 신자, 이 사회에서는 고사하고 교회 안에서도 이미 그에 사라지려고 하고 있는 이 극소수의 신앙의 선남선녀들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만이라도 이 소수의 의인으로 남아있어야 우리 교회들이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 아닌 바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의인 10인의 숫자를 채워야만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버리지 않으시고 당신의 권능으로 안보해 주실 뿐 아니라 진짜 전 세계 1등 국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S.F.C 운동원 여러분, 비슷한 사람이 흔하게 많이 있으면 가치가 적지만 같은 사람이 적으면 적을수록, 찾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사람의 가치는 더욱 높아집니다. 바로 예수를 정말 잘 믿는 사람. 여러분같이 의로운 학생들이 그처럼 희소 가치가 아주 높은 존재입니다. 세상에는 불신자보다 기독교 신자가 수가 훨씬 적습니다. 그런데 그 기독 신자들 가운데에서도 진짜 기독 신자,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예수님 십자가 구원을 확신하고 성경 말씀과 교회 중심의 생활을 통해 성령 은혜를 체험하면서 사는 기독 신자는 그 중에서도 소수인 것입니다. 중학생이 되어도 초등학교 주일 학교 다닐 때와 마찬가지로 꼬박꼬박 주일 예배에 참석하고 S.F.C 성경 시간에도 빠짐없이 출석한 학생들은 그냥 교회 다닌다라고 하는 중학생들에 비해서 아주 적은 숫자입니다. 더군다나 S.F.C 운동은 여러분처럼 개혁주의 신앙이라는 영적으로 최고 엘리트에 해당되는 신앙교육을 받으며 자란 학생들은 다른 평범한 흔한 기독신자 학생들에 비해서는 그 수가 너무나 적습니다. 그런 까닭에 여러분은 그냥 불신 학생들과만 비교해도 정말 소중하지만 다른 일반 기독 신자 학생들과 비교해도 그들보다 엄청나게 더 높은 가치를 가지고 있는 정말 귀중한 학생들인 것입니다.
실로 이 나라는, 이 사회는, 우리나라의 대학 캠퍼스에는, 우리나라의 중고등학교 교정에는 이런 소수의 의인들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제발 여러분만이라도 이 10인의 서클에 평생 회원이 되어서 어떤 일이 있더라도 절대로 탈퇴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이야말로 앞으로 이 나라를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지켜낼 수 있는 유일한 신세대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S.F.C 운동원들이야말로 이 나라의 캠퍼스와 사회를 영적으로 정화하고 소생시켜낼 수 있는 유일한 학생들이요 청년들이기 때문입니다. 이 조국의 기독교는 많아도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이라는 이 기가 막히게 멋지는 신앙생활 철학을 소유한 기독신자는 생각보다 아주 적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볼 때에도 개혁주의 신앙의 교회라는 것은 그 많아 보이는 기독교들 가운데 점점 더 찾아보기 힘들어지는 극소수의 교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몇 세대 지나지 않아서 거의 멸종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두려움마저 들 정도로 이 개혁주의 신앙이란 아주 희귀한 기독신앙 종족인 것입니다. 하지만 그처럼 정말 드문 의인들, 또 앞으로도 점점 더 찾아보기 힘들어갈 것이 틀림없는 그 소수 의인 까닭에 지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그만큼 더 귀중하기 짝이 없는 존재가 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같은 물건이 드물수록 그 가치가 급상승하는 것처럼 같은 능력과 학식을 가진 사람이 적으면 적을수록 그 귀한 정도가 제곱비례해서 올라가는 것처럼 여러분 같은 신앙 가진 사람이 이 조국과 세계에 모자라면 모자랄수록 그만큼 여러분 한 사람은 몇 갑절, 몇십 갑절로 더 귀중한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분이야말로 이 조국과 교회, 이 사회와 가정에 호랑이 새끼같이 귀중한, 실로 이 시대와 다음 세대를 통해 그 희소 가치가 점점 더 가파르게 급상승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까닭에 여러분은 이 10인의 서클, 이 소수 의인 클럽에 남아있는 것을 절대로 겁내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의롭게 살고 바르게 신앙생활하려다가 학교 친구들에게 놀림을 당하고, 여러분이 정직하게 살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려 하다가 직장에서나 사회에서 따돌림을 당하게 된다 해도 절대로 기죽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은 그런 의로운 왕따가 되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긍지를 가지고 의롭게 살려고 하다가 따돌림 받는 소수에 속하게 되는 것에 대해서 오히려 자부심을 가지고 더욱 자랑스럽게 여길 줄 알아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여러분이야말로 여러분의 학교에, 우리 사회에, 우리 기독교계에, 그리고 조국 대한민국의 가장 희소 가치가 높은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의인 10인의 서클, 학창시절 내내, 청년시절 내내, 아니 평생에 걸쳐서 이 소수 정예의 신앙생활을 지킴으로써 이 나라 이 민족, 우리 학원과 교회에 꼭 필요한 의로운 기도 학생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